개 많은데? 어우, 쉽지 않네. 나이키 강남점. 오, 바르셀로나. 버질 반다이크. 이건 칸진리. 확실히 볼 게 있긴 하네. 멋있다 이거. S. S. 야, 근데 사이즈가 더 조그만 거밖에 없네. 윤호, 내가 여기서 샀어? 응? 여기서 샀어? 응. 오. 야, authentic이구나.
마킹비 3만 원 추가.
리얼 없다고?
머큐리얼 안 보이네.
야, 근데 나 풋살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애들이 머큐리를 추천하더라고.
네, 추천해준 게 이거야.
그래, 네가 이거 추천해줬잖아.
네, 추천해준 게 이거.
오.
아카데미 버전인데.
나 이거 바르샤 하나 사야 돼. 바르샤에 사고 싶다. 너무 괜찮아. 예쁘게 잘 나왔는데? 야, 근데 사이즈가 S밖에 없어. 야, 근데 지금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빡캐리하고 있지 않냐?
스펙,
오, 벨링엄.
벨링햄. 아, 네, 레알 임대여서 레알 계약 끝나면 이제 리버풀 와야 돼.
레알 확실히 유니폼 예쁘다. 예쁘다.
예, 뮌헨,
어우, 해리케인. Authentic이냐?
바이에른 뮌헨, 니아산키야.
레플리카냐? 레플리카인가? 멋지다 이거.
지금 6등 하시니까 잘 안 팔리시잖아.
근데 맨유 그렇게 많이 줬는데 왜 6등이냐?
잘 버티셨잖아.
일정.
일정? 일단 신사역 가서 여기 마킹, 패치 마킹 안 했잖아. 패치 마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버더피치 가셔야지.
오버 더 피치. 마킹 먼저 하고 오버 더 피치.
마킹 먼저 하고 가셔야지.
10분 열차를 출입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므로 출입문이 깜짝할 경우 다른 출입문을.
리그 패치하고 인종차별 반대 하시면은 하면 얼마죠?
오, 많다. 레스터 시티, 제임스 메디슨. 이건 애기들 건 것 같은데. 아닌데 S. 와. 램파드. 옛날 첼시 거도 있네. 이거는 이제 첼시. 오, 뭐야, K리그도 있는데? 여기 경남.
경남 유니폼.
경남 FC. 야, 여기 유니폼 여기 더 많다, 여기가.
여기는 전문이야. 누구니? 소보슬라이.
제임스 메디슨도 있어.
소보슬라이.
여기
그리고 메디슨.
18만원, 14만원.
이게 다르윈 27원대. 나 이거 홈 authentic으로 하기로 했지.
아, 진짜?
응.
이건 뭐냐, 바이에른 뮌헨 아니냐?
이거 뮌헨.
그러네.
이게 여기가 레알.
레알. 이거 아자르.
아, 안 돼. 그 이름을 불러선 안 돼. 이게 그거.
이든 해저드가 돌아다녔지.
이제 이게 그거지.
아스날.
오, 아스날이다.
에미. 어?
어? 니 이거 있잖아.
어?
이거 있잖아.
어, 나 이거 이성으로.
메시 거.
이거 3스타. 나 이거 이성으로 가지고 있어.
야, 저런 거 하나 사고 싶은데.
Authentic. 이거 재질 바뀐 것 같은데. 뭐?
<laughs> 이런 것들.
이거? 38,000원.
리버풀 있고, 첼시 있고, 토트넘 있고, 맨유 있고.
오.
응? 오, 아스날이다. 아스날이다.
Authentic. 너 Visit Rwanda. 어? 등따 컨트롤?
어.
등따 컨트롤?
보일러.
난 이게 authentic의 마킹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응. 어.
만져보면 다르잖아. 재질 자체가 확실히 다르잖아.
아, 근데 레플리카가 더 부드럽지 않냐? 좀 약간 까끌까끌하잖아.
레플리카가 부드러운데 나는 수집할 때 그 있는 선수들이 있는 그 모든 걸 약간 구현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로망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상태를 이제 제대로 그걸로 해가지고 진짜 구하기가 너무 어렵지 않은 이상 그거 다 온단 말이야.
아. 어.
Authentic이 다. 이게 그거잖아. Treble 인형. 이게
이게 챔스고 FA컵, 이게 프리미어리그.
FA컵 리그.
이거 맘 하냐?
야, 밤에 달리면은 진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 밤에. 벌써 3시야? 기다려봐.
라면이랑
냉면 나오면 찍자.
맛있겠다. 오버더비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냐? 가봅시다. 와, 오버더비치 강남점. 아니, 강남이란다. 이거 어디야? 어, 뭐야, 대한민국이구나. 페란 토레스. 이거는 민재킴 나폴리 버전.
나폴리 민재.
레알 마드리드.
레알. 이거 국물 마킹. 파운데이션.
아, 챔스.
UEFA 14. 우린 비니 주니어.
비니시우스 있던데 여기. 비니시우스. 아틀레티코다. AD 마드리드. 야, 근데 이거 웰핀 아닌데 지금? 이거 웰핀 아닌데.
왜 뭔데?
지금 멤피스 데파이. 왜? 맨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엄브로 시절.
마포 08.
나와 가족의 눈물이 될 수 있습니다.
야, 저건데. 저건데. 270.
환승입니다.
때문에
왜?
안 하면 저거 그냥 안 나오잖아.
어, 진짜?
이거?
이거?
어.
<laughs>
너 오늘 진짜 너 저거랑 TV도 나오네.
이번 정류소는 광화문입니다.
나올 생각도 안 하고.
다음 정류소는 종로 1가입니다. This stop is 광화문.
세종대왕. 오, 멋있다. 이게 브라키오라고?
기다려봐.
죽었어.
아부자 아부다.
<laughs> 가부좌 브라키오. 이게 이번에 그 복원시켰다 했던 뭐라고?
월대.
월대.
광화문 월대.
와, 이거 야.
저 가운데로 지나가면 안 된다? 저 왕이 지나다녀.
아, 여기 왕이 지나, 나 왕인데?
짠소리요.
여기가 이제 신하들이 지나다니는 거고 중간에 있는 게 왕이 지나다.
응. 중간이
형님. 네, 잘 지냈어요. 잘 지내니까 예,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죠, 예. 고마워 이렇게 아, 아닙니다, 형님. 예. 4개 하신 분이잖아요. 예. 얼마
오직 너뿐인 너 때문에 살아. 너 없으면 나 죽어. 먼 날 지금도 사랑해줘 내 사랑.
오케이, 오늘 밤 여러분은 나만의 로사. 여러분
그 브라키오 샵에서 뭘 샀는지.
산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스티커 2개.
스티커 2개. <laughs>
나는 힘들 때 패대기를 쳐. 제 좋아하는 말입니다.
그 두 개 끝이야?
네.
키링도 샀다며.
키링 말고 모자.
아, 모자.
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성 래미안입니다.
집으로 가는 고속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게 또 고속버스 터미널 여기가 엄청 커가지고 16번 홈이었던 것 같은데 잘 찾아봐야죠. 현재 시각은 7시 30분입니다. 출발까지 단 15분 남았는데 아까 왔던 길 잘 생각해보면은 금방 갈 것 같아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승차홈을 찾았네요. 여기 16이라고 써있으니까 16으로 가면 그냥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화장실 어디 있어? 제가 탈 버스입니다. 빠라바라빠.
차가워진 겨울 문득 떠올라 네가 잊을만 하면 어김없이 또 찾아와. 불이 켜지면 내 방 안 가득한 우리였던 흔적 속에 난 홀로 되돌아가는 걸까. 아직도 너를 그리다
신호등 위에 눈 쌓인 거 봐. 와, 아산이 제설주의보라고 하긴 했는데 이 정도로 많이 올 줄 몰랐네.
그땐 그랬다고 이땐 이랬다고 추억은 다시 날 삼켜가. 아름답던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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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뻤어 넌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움은 저눈처럼 쌓여가. 다시 또 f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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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써봐 또 돌아가. 오늘따라 더 힘이 드는 건 우리 한창 사랑했던 12월 때문일까. 스며오는 추위 속에서 너의 온기가 그리워. 저 공허함은 점점 빈자리 채우려 해. 아직도 너를 그리다 생각에 잠겨. 그땐 그랬다고 이땐 이랬다고 의미 없는 혼자만. 예뻤어 너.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움은 저눈처럼 쌓여가. 다시 또 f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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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써봐 또 돌아가. 오늘따라 더 힘이 드는 걸 우리 한창 사랑했던 12월 때문일까.
세븐일레븐 있길래 하나 샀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찍고 저희만 가볼게요.